110쪽에 전자 종이에 관한 이야기를 하도록 할게요. 이거는 니네가 문제를 풀었으면 알겠지만 두 가지를 비교하는 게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전자종이의 두 가지 방식을 이해를 좀 해보자고. 전자종이는 종이처럼 얇은 재질. 그러니까 이 전자종이라고 하는 건 어쨌든 종이에요. 일단 종이입니다. 얇고요. 유연성을 가지면서도 정보의 저장, 변환 및 송수신이 가능한 디스플레이를 말한다. 그러니까 얇기도 얇고 잘 굽혀지기도 하고, 그런데 전자적인 통신이 가능하고 저장도 가능한 거. 저장과 통신이 가능한 매체인 거죠. 변환, 송수신, 그리고 종이처럼 얇고 유연성도 있는 거. LCD와는 달리, 그러니까 전자종이는 기본적으로는 종이하고 비슷한 건데 LCD는 여러분들 지금 쓰는 모니터 아니면 스마트폰의 화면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랑 뭐가 다르냐? 얘는 이면에서는 비슷하죠. 통신을 주고받고 저장을 하고 변환이 가능한 뭐 이런 건 비슷해. 디스플레이라면 비슷해요. 그러나 달리 전자종이는 기기 내부의 발광을 백라이트가 필요 없는 반사형 디스플레이다. 그러니까 얘랑 달리 얘는 발광을 위한 백라이트가 필요하죠. 그러니까 뒤에서 밝혀주는 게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모니터라거나 스마트폰 화면이라거나 이건 다 이게 필요해. 뒤에서 빛을 쏴줘야 우리가 읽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 전자종이는 거기 나와 있는 대로 반사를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형광등 빛이라거나 햇빛이 있으면 그 빛으로 디스플레이를 띄우는 겁니다. 얘는 자체적으로 뭔가 있어야 돼요. 근데 그렇다는 이야기는 우리가 추론 가능한 게 어떻게 돼요? 얘는 불 꺼진 상태에서는 쓸 수가 없을 겁니다. 왜? 자체적으로 빛을 낼 수가 없으니까. 얘는 여러분들 잘 때 스마트폰 침대에 이불 뒤집어 쓰고 많이 하죠? 빛이 없어도 한단 말이에요. 왜냐? 자체적으로 빛이 있으니까. 결정적인 차이점 중에 하나예요. 외광이 강한 야외에서도 읽기에 편리하다. 자, 그래서 얘가 무조건 안 좋은 건 아닌 게요. 밖에서 햇빛이 많을 때는 요거 자체적으로도 빛을 쏘기 때문에 좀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 너무 밝으면 안 보이잖아, 주변이. 얘는 그렇게 주변이 굉장히 밝아도 잘 보이는 거예요. 왜냐? 얘는 뒷면에서 빛을 쏘는 게 없으니까. 또 낮은 전력으로 유지되는 특성을 갖는다. 그러니까 얘는 여러분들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소모가 크잖아. 근데 그게 물론 뭐 CPU 문제도 있지만 디스플레이 문제가 좀 크거든요. 얘는 낮은 전력이에요.
전력 소비가 낮죠? 얘는 높은 거야. 그 다음에 아울러 유리기판을 사용하는 LCD에 비교할 때 얘는 유리기판이래요. 얘는 유리기판을 쓰고, 그래서 안타까운 말이지만 스마트폰 떨어지면 종종 깨지잖아. 그리고 막 그 흠집 나기도 하잖아요. 주머니에 넣다가 왔다 갔다 하면 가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다양한 기판의 구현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얘는 유리가 아니라서 그냥 아무데나 막 쓸 수도 있습니다. 접히기도 하고 이렇게 되는 거야. 경량화 측면에서도 차세대 디스플레이로 주목받고 있다. 가볍죠? 그리고 상대적으로 저렴하겠지? 아무래도 좀 그런 게 있죠. 자, 계속 볼게요. 전자종이 관련 기술 중에 하나로 전기 영동 방식이 있다. 일단 요건 지울게요. 요건 쫙 지우고 두 가지 방식 설명하고 문제 풀고 오늘은 종료. 첫 번째는요, 전기 영동 방식이에요. 말이 좀 어려운데 잘 들어봐. 전기 영동이란 유동성 매체 내에서 전하를 띤 물질들이 전기장의 영향을 받아 움직이는 것을 말한다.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그러니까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이렇게 하면 돼요. 전기를 띠면 막 그 전기장이 생기잖아. 활용하는 거예요. 전기장을 활용하는 게 무슨 얘기냐? 봐봐. 이런 구를 만들어 되게 굉장히 작은 구를 만듭니다. 구를 만들고요. 세 개만 넣었다고 칠게요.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를 넣었다고 치자고. 구인데 반음, 양, 음, 양, 음, 양, 음이에요. 그러면 내가 만약에 요거 위에 자석을 뭐 그냥 편하게 자석이라고 생각하세요. 전기장이나 자기장을 띈 자석을 아니면 전기를 내가 마이너스 극을 여기다가 쪼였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가만히 있겠죠? 내가 얘한테는 플러스 전기를 쪼였다. 그럼 얘하고 얘는 서로 싫어하잖아. 상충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이렇게 뒤집혀질 거야. 확 돕니다. 돌면 어떻게 돼요? 얘가 마이너스가 되고 얘가 플러스가 되죠. 그 다음에 내가 여기에는 다시 마이너스를 넣는다. 그럼 가만히 있겠지. 그런데 내가 만약에요, 플러스 쪽에는 검은색으로 색칠을 했다. 그러니까 검은색으로 플러스를 만들었다. 검은색으로 플러스를 만들었다. 검은색으로 플러스를 아이고, 위쪽이지. 플러스를 만들었다. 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합시다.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면 위에서 보면 어떤 모양으로 되느냐? 위에서 만약에 보게 되면 이렇게 되고 얘는 검은색으로 보이겠지. 물론 원이긴 한데 편의상 네모로 할게요. 얘는 가만히 있겠고 얘는 다시 이렇게 되겠지. 이래서 흑백을 조절하는 거야. 펜으로 쓰잖아요. 만약에 펜으로 쓴다면 펜 끝에다가는 언제나 플러스가 나오게끔 해주면 돼요. 그러면 얘 지나갈 때는 얘가 마이너스가 오겠지. 얘 플러스가 지나가면 뒤집히겠죠. 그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그럼 이거를 길게 쓰면 이제 내가 이거를 이렇게 세 개만 했지만 만약에 얘도 플러스가 됐고 뒤에 이것도 플러스가 다 되잖아요. 이러면 쭉 길게 이어지는 검은색 선이 연결이 되겠죠. 그렇게 표현하는 게 전기 영동이에요. 근데 요 구는 둥둥 떠 있어요. 왜 둥둥 떠 있느냐? 둥둥 떠 있어야 내가 이거를 돌리기 쉽잖아요. 물에 떠 있는 공 생각하면 돼. 물에 떠 있는 풍선이나 아니면 튜브 같은 거 생각하면 되면 내가 위에서 뭔가를 반대 극을 쏘면 뒤집히는 거, 반대 극을 쏘면 잡고 있는 거, 같은 극을 쏘면 뒤집히는 거, 그거 생각하면 되죠. 그래서 전기장을 이용해서 유동성 매체라고 하는 건 그냥 물 생각하면 돼요. 물에 둥둥 떠 있는 회전하는 구를 가지고 글씨를 쓰는 거다, 그림을 그리는 거다 하면 됩니다. 근데 니네가 이게 상식적으로 생각해봐요. 이게 선생님 만약에 이게 돌다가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애매해지죠? 그럼 반만 표시되겠지? 그리고 이게 지금 전기장을 이용한다고 했잖아요. 만약에 옆에 있는 사람이 뭐 굉장히 큰 변압기라거나 발전기를 쓴다. 이쯤에서 쓴다고 합시다. 그러면 갑자기 얘가 이렇게 끌려갈 수도 있죠. 내가 위에서 펜을 쓰는 게 아니고 굉장히 강한 변압기, 발전기 이런 걸 쓰면 걔도 막 전기장 생성되거든요. 그럼 얘가 거기 끌려갈 수 있는 거야. 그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자, 읽어볼게요. 두 패널 사이에 서로 다른 전하를 띠고 흰색과 검은색을 가진 반구를 합한 회전공을 투명한 유체, 그러니까 물 생각하면 돼. 진짜 물은 아니에요. 물은 아니지만 물 같은 흐를 수 있는 유체, 액체 같은 거, 기름도 되고요. 관계없습니다. 서로 다른 전하를 띠고 흰색, 검은색 분산시킵니다. 전극에 전압을 가하면 전기 형성이 돼요. 쫙 형성이 돼. 근데 여기서는 연필을 이렇게 댔다고 생각해. 펜을 놓았다고 생각하고요. 펜 끝은 마이너스 극이 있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되면 얘는 이 더하기가 위로 붙을 거야. 이 상태를 유지할 겁니다.
이에 따라 공들이 회전하고요. 회색, 흰색 부분이 위로 온 빛을 반사해. 흰색이 위로 가면, 자, 어딨냐? 요거 아까 이거 마이너스. 이게 위로 가면, 흰색이 위로 가면, 흰색 부분이 위로 가면 빛을 반사해요. 튕겨낸다고. 근데 검은색이 가면 흡수해요. 그러니까 까만 거, 그러니까 흰 거야. 검은색 부분이 위로 온 빛을 흡수함으로 원하는 영상을 표시할 수 있게 된다. 일단 한번 디스플레이 되고 나서 전압을 제거한 뒤에 다른 전압을 가해 현재 유지되도록 전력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다. 무슨 얘기냐면요. 내가 요렇게 얘를 검은색, 이쪽이 검은색, 그러니까 흰색, 검은색, 검은색, 검은색을 유지하도록 하고 이렇게 한번 글을 쓰고 고정을 시키는 전기를 살짝 걸어주면 얘는 요대로 멈추고 있을 겁니다. 살짝만 걸어주면 돼요. 살짝 걸어주는 거야. 요 상태 유지해. 이렇게 걸어주게 되면 얘는 유지가 되고요. 거기에 들어가는 전력 손실이 별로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전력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다. 그러나 문제가 세 가지가 나와요. 첫 번째, 어떤 전압을 가해도 공의 위상을 어느 정도 바꿀 수 있다. 내가 펜으로 얘를 직접 그렇게 가리키지 않아도, 지적하지 않아도 어디선가 흐르는 전기가 얘한테 영향을 줄 수도 있죠. 아까 잠깐 얘기했던 거. 그렇게 되면 좀 문제가 생깁니다. 또 이상적인 움직임을 보이는 특정 전압을 찾기가 어렵다. 그러니까 이거 무슨 얘기냐면 얘한테만 영향을 주는, 얘한테는 주지 않고 얘한테만 주는 거를 정확하게 찾기가 쉽지가 않다는 이야기야. 자, 두 번째. 또는 구동 전압이 너무 클 경우에는 내가 얘를 이렇게 쏘잖아요. 이렇게 펜으로 연결하잖아. 얘가 완전 튕겨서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야. 엉뚱한 대로. 그거를 조절하는 게 쉽지 않대요. 부분 회전한 상태에 안정화되는 등의 구동의 불안정성이 존재한다. 두 번째, 공은 유체의 저항을 받기 때문에 응답 속도가 느리다. 무슨 얘기냐면 이거 가득 차 있잖아요. 물로 혹은 기름으로. 얘가 이렇게 회전을 휙휙휙 하진 않는다고. 방해물이잖아. 얘를 여기 있는 물을 거스르고 이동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힘든 겁니다. 그런 거 속도가 좀 느려요. 세 번째, 컬러 표현을 위해서는 추가적인 색 필터가 필요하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요. 얘는 반사를 해서 흰색이고 얘는 흡수를 해서 검은색이고, 그러면 내가 빨간색을 표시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완전 흡수를 하는데 아니면 반사하는데 어떤 장치를 넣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여기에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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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터를 넣어야 합니다. 아니면 요거는 돼요. 아예 여기를 얘를 노란색으로 하잖아요. 그럼 걔는 그냥 노란색 패널이 되는 거야. 대신 노란색만 가능해요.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가지고 칼라 표현을 하고 싶으면 무언가 또 장치를 여기에 넣어야 할 겁니다. 색 필터를 어떻게 어떻게 넣어서 그것도 복잡하게 돼요. 물론 흑백일 때는 굉장히 좋겠지만 깔끔하지. 근데 속도도 느리고 약간의 불안정성이 존재하는 거고, 명확하지 않게 표시가 된다는, 그 선명하지 않다는 단점이 분명히 존재하는데 방식은 되게 쉬워요. 전기를 쏴주면 되고, 안에 이런 회전구를 넣으면 되고, 작은 걸 넣어주면 되고, 그리고 도트 표시도 꽤 정밀하게 할 수도 있고, 이 회전구만 작게 만들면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펜도 가늘게 만들면 가능하잖아. 근데 단점도 분명히 존재하더라 하는 거야. 또 다른 전자종이 기술로 전기 습윤 방식을 들 수 있다. 자, 두 번째는 전기 습윤이에요. 아, 근데 니네가 여기를 보면은 눈치가 빠르면 좋은데 어쨌든 둘 다 이용하는 건 전기입니다. 전기를 써야 돼. 안 쓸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전기를 쓰는 건 맞는데 얘는 전기장을 이용한다는 거 읽어볼게요. 전기 습윤 방식은 전압을 가하면 물의 표면 장력이 달라지는 현상을 이용한다. 얘는 이게 진짜 물이야. 물의 표면 장력을 이용해요. 그러니까 결정적인 차이점은 얘는 전기장인 거고 얘는 표면 장력이야. 표면 장력이라고 하는 거는 서로 끌어당기는 힘이잖아요. 자, 읽어볼게요. 물 분자는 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전기가 흐르는 금속에는 더 끌리는 힘이 생기기 때문이다. 그쵸? 물은 전기를 띈다고. 그러니까 내가 전기를 흘려주면 그쪽으로 막 가려는 습성이 있는 거야. 그걸 활용하는 겁니다. 그림 2와 같이 전기가 흐를 수 있는 흰색 기판 위에 소수성 물질, 이거는 물을 싫어하는 거야. 절연체라고 하는 거예요. 물을 싫어하는 걸 코팅을 해요. 코팅을 해. 그러니까 전기가 흐를 수 있는, 써놓고 봅시다. 이게 기판이야. 얘는 전기가 잘 통해요. 그 다음에 그 위에 소수성 물질을 코팅합니다. 요게 무슨 색으로 할까? 요걸로 할까? 얘는 절연체. 코팅을 해요. 살짝 입혀. A와 같이 물과 컬러 기름을 셀에 넣는다. 이거를 한 칸이라고 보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면 여기가 전반적으로는 물, 쫙 물이에요. 그리고 컬러 기름을 빨간색으로 합시다. 얘를 살짝 이렇게 넣으면 지금 이거를 위에서 보게 되면요. 이걸 위에서 보게 되면, 이걸 위에서 보면 붉은색으로 보일 거예요.
왜냐? 쫙 퍼져 있으니까. 쫙 퍼져 있는 거야. 여기서 시작하는 거야. 이거는 옆에서 본 거고 이거는 위에서 본 겁니다. 이렇게 보는 거야. 얘는 이렇게 보는 거고 얘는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보면 돼요. 잘 이해해야 돼요. 여기에 전압을 가하면 물이 기판 쪽으로 끌리면서 퍼지게 되어서 기름층을 한쪽으로 밀치게 된다. 무슨 얘기냐면요. 전기를 걸어주잖아요. 그러면 이젠 얘가 물이 여기로 끌려가요. 막 끌려가. 막 끌려가서, 근데 물과 기름은 섞이지 않잖아. 물이 이렇게 막 끌려가게 되면 여기 있는 기름은 한쪽으로 몰리는 거예요. 막 몰려. 막 몰려요. 구석으로 몰려. 막 구석으로 몰려. 그러면 여기는 다 흰색이 돼버렸고 물이잖아. 물이니까 이제 구석으로 몰린 빨간색 기름이 구석으로 완전 몰렸죠. 이렇게. 그럼 여기는 어떻게 돼? 색깔이 없는 거야. 빨간색은, 그러니까 아까는 다 빨간색으로 보였지만 지금은 어떻게 돼요? 여기만 빨간색으로. 그리고 이거를 더 강하게 전압을 주면 더 끌려가겠지. 그럼 더 어떻게 돼요? 더 밀집할 겁니다. 이쪽으로 막 밀집할 거야. 읽어볼게요. 물이 기판 쪽으로 끌리면서 퍼지게 되고요. 기름층을 한쪽으로 밀치게 되므로 B와 같이 기름이 뭉치게 된다. 그 B와 같이 뭉친 게 바로 요 그림이에요. 이해해야 되고, 그 다음에 C와 D는 각각 A와 B를 위에서 본 그림이다. 기름에 밀쳐진 부분은 빛을 반사함으로 여기는 흰색. 그 다음에 이때 가해지는 전압차가 클수록 기름층이 좁은 영역으로 모이게 되므로, 이게 만약에 내가 여기에 0V, 여기에 100V를 줬을 때가 이 상태라고 얘기를 생각을 해봐. 근데 여기다가 말도 안 되지만 한 1000V를 넣었다. 그럼 얘네들은 더 강하게 끌어당기겠지. 물과 기판은 서로 붙으려고 하겠죠. 그럼 어떻게 돼요? 더 밀집할 거야. 말도 안 되지만 내가 10,000V를 넣었다. 큰일 나요. 사람 죽는 거야. 근데 얘는 더 완전 밀집되겠지. 그쵸? 요걸 얘기하는 거야. 이거를 이용해서 전압차를 조절해 명도를 달리할 수 있다. 이게 그러니까 내가 약한 전압을 주면 빨간색이 널리 퍼지겠죠. 그치? 좀 더 강하게 주면 갈수록 밀집될 거야. 그럼 위에서 보는 것도 처음에는 빨간색이 이만큼 보였다가 전압을 강하게 주면 이만큼 보였다가 더 강하게 주면 이렇게 보이고 이렇게 보이면 요걸로 조절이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색깔 한 칸 한 칸에다가 얘는 빨간색을 넣었고 그 다음 칸에는 무슨 노란색을 넣었다고 치면 각각 다 조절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해하고요.
그렇게 명도를 달리하는 거고요. 기름층은 들어오는 빛의 크기를 조절하는 셔터 역할을 한다. 이 기름층은 셔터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셔터 역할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요. 좀 봐봐요. 셔터인데 카메라에서의 셔터가 무슨 역할을 하죠? 빛을 조절하죠. 그리고 빛을 흡수하고 튕겨낸다고 얘기를 하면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왜 얘가 셔터 역할을 한다고 보느냐? 이 기름층이 밀집되고 널리 퍼지고 밀집되고 널리 퍼지고를 통해서 얘한테 빛이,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이만큼 밀집이 빨간색이 되게 되면 이만큼은 빛을 튕겨내는 거잖아. 근데 빨간색이 여기까지 형성이 되게 되면 이만큼만 튕겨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 빨간색 기름 액체, 그러니까 이 빨간색 기름을 어떻게 활용해요? 들어오는 빛을 조절한다. 그래서 셔터 역할을 한다라고 비유적으로 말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21번의 답은 4번입니다. 그래서 4번이에요. 기름층이 좁게 모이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전체 기판이 빛을 흡수하느냐 튕겨내느냐 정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셔터의 역할을 한다고 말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21번은 4번 골라주면 돼요. 이거 자체가 색필터 역할을 한답니다. 또한 전기수분 현상의 속도는 매우 빠르므로 전기수분 디스플레이는 속도 면에서 굉장히 우수하다. 얘는 아까 물을 박차고 나가야 되니까 좀 느리다 그랬지? 그러나 문제는 뭐예요? 기름층과 물층의 유체층을 안정적 주입 보존하는 문제가 해결돼야 할 부분이 아직은 남아있더라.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빨간색 기름이랑 여기 있는 이 흰색 물이랑 투명한 물이랑 안정적으로 하는 거는 조금 어렵다. 아직은 해결해야 할 과제가 있는 것이다. 이런 거 보면요. 얘한테 언제나 장점은 얘한테는 단점이 될 거고요. 얘한테의 장점은 언제나 얘는 단점이에요. 이게 기술 발전의 방향이야. 그럼 나중에 니네 생각하겠죠. 서로 좋은 것만 취하면 안 돼요? 그렇지. 그런 방향으로 나가는 겁니다. 서로 좋은 거를 어떻게 취하지? 이 방법을 자꾸자꾸 고민하는 거예요. 자, 20번. 보기와 윗글을 종합하여 볼 때 기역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를 물어보죠. 전자종이는 flexible display, 휘어지는 디스플레이라고도 한답니다. 문자나 그림, 사진 등을 표현한 종이의 고유 기능을 하면서도 동영상, 멀티미디어 콘텐츠 볼 수 있는 디스플레이로 구부리거나 말아도 깨지거나 찢어지지 않아 종이처럼 가볍게 휴대할 수 있다. 지금 우리가 쓰는 기본적인 스마트폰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유리였잖아. LCD는 유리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접으면 깨져요. 큰일 납니다. 근데 이제 뭐 그 삼성에 있는 접히는 휴대폰이나 LG에 있는 둘둘둘 말리는 것 같은 경우에는 유리를 쓰는 게 아니야. 그래서 flexible이라고 하는데, 차세대 디스플레이로 주목받는 전자종이는 기존의 종이를 대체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뭐 머지않은 미래에는 종이가 쓰일 겁니다. 근데 지금 여러분들 종이에는 뭐 쓰는 느낌이 있잖아요. 그리고 쓰고 나서 보관하는 용도도 있잖아. 근데 만약에 전자종이는 어떻게 되느냐? 쓰고 나서 바로 통신을 거쳐서 저장 매체에 바로바로 저장이 될 수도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 가끔 그 교실에서 쓰는 연습장 같은 거 있잖아. 딱 누르면 다 지워지고. 근데 그것보다 더 발전된 형태의 flexible display가 나타나서 지금은 좀 비싸죠? LG 거나 삼성 거나 플립이나 아니면은 그 둘둘 말리는 거 두루마리 뭐지? 스마트폰 나오고 있는데 아직은 좀 비싸고요. 곧 더 저렴해진 게 나올 거예요. 1번 전자종이는 정보의 저장 변환 및 송수신을 하죠. 아까 얘기했잖아요. 특별한 외부 장치가 필요하다라고 우리가 생각은 해볼 수는 있지만 보기와 윗글을 종합해 볼 때 필요한지 아닌지는 우리가 확인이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으로는 아, 이게 디스플레이에 어떤 저장 매체는 없겠지? 그러니까 저장을 하려면 뭔가 외부 장치가 필요하겠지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지금 문제가 뭐예요? 보기와 윗글을 종합할 때예요. 그죠? 추론이 아니야. 보기와 윗글을 보고 우리가 종합해서 끌어내야 돼요. 있는 것만 따지는 겁니다. 그래서 1번이야. 왜? 1번에서 필요한 거는 알 수가 없기 때문이야. 알고 보니까 이 전자종이에도 저장 매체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치? 알 수 없는 얘기입니다. 1번 답이에요. 2번 전자종이는 종이의 장점, LCD 디스플레이 장점을 모두 지니고 있다. 이거 아까 첫 단락에서 얘기했던 거고요. 3번 전자종이 사용이 일반화된다면 펄프 사용량이 줄어서 환경 문제에 기여할 수 있다. 선생님 이것도 안 나오잖아요. 안 나오긴 하는데 나와요. 어디 나오느냐? 봐. 보기의 마지막 줄. 기존의 종이를 대체할 것으로 예상된다. 기존의 종이를 대체한다고 명확하했죠. 그럼 기존의 종이를 대체하면 나아지는 효과는 뭐예요? 종이를 안 쓰겠지. 종이를 안 쓰게 되면 펄프? 이건 된다는 얘기야. 이건 끌어낼 수 있습니다. 왜냐? 기존의 종이를 대체한다는 말이 보기에 나와 있기 때문에. 근데 1번은 아예 안 나오는 거야. 정말 우리가 끌어내야 되는 거고, 요거는 종이를 대체한다는 단서가 있어서 가능한 거고, 3번은 맞고요. 전자종이 4번 얘기도 아까 두 번째 단락 있었고요. 5번 이것도 있었죠. 낮은 전력. 그리고 전기 영동 방식에도 나와 있었지. 답은 1번. 자, 마지막 22번 하고 끝냅시다. 가와 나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는요. 이게 가, 이게 나, 가나였구나. 기역 니은이 아니고 가나였군요. 가는 전하를 띤 회전공, 나는 물의 표면 장력. 맞죠? 2번. 가를 만들기 위해서는 회전구를 만들어야 한다. 맞고요. 3번.
가는 특정 전압, 불안정성, 속도가 느려. 여기 요 그림 1 바로 위에 나와 있고요. 4번 나는 전압차를 크게 할수록 보다 선명하게 되고 작을수록 선명 않게 된다. 이것도 있었죠? 아까 1000V, 100V 얘기했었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밀리니까 선명해지고, 그 다음에 약한 전압일수록 넓게 퍼지니까 약간 흐릿해지고 구분한다고 얘기했고요. 5번 마지막 답이에요. 나를 채택한 전자종이의 전압을 해제하면 기름층이 넓게 펴집니다. 기름층이 넓게 펴지면 다 빨간색이에요. 그럼 빛을 어떻게 해요? 대부분 반사하겠죠. 아니, 빛이 이거 검은색에 가까운 거니까 흡수하겠지. 그리고 요거를 몰라도요. 이게 전반적으로 빨간색으로 가득 찬 거랑 아예 없는 투명한 거랑 어느 게 더 밝아요? 투명한 게 밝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전체적으로 어두운 화면으로 바뀌게 된다. 이게 맞죠? 이게 아무래도 전압을 적게 주게 되면 기름층이 널리 퍼질 거고요. 그러면 색이 있거나 검은색이라면 어둡겠지. 그래서 5번은 틀린 겁니다. 밝은 게 아니라 어두운 거라고 말을 바꿔줘야 돼요. 자, 여기까지가 우리 22번 그 STEP A 다 했고요.